그 정말 한여름이죠.
네.
네. 그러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만 그런지 참 나른합니다. 네. 네. 오뉴월 개팔자처럼 참 나른해요. 그래서 오늘 민조시 우리 민조시 방은 굉장히 장날 같아요. 네. 그런데 오늘은 안 오신 분은 빼고 <laughs> 민조시 자작시들을 좀 보면서 좀 짧게 가도록 하게요. 민조시 방을 한번 봅시다. 우리가 다 나른하지 않게, 예, 각자의 휴대폰에서 민조시 방, 저 산 날망에 있으신 분도 있네. 예. 회담 선생님이 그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은데요. 우리 월간문학에 접수하신, 예, 예.
한 명밖에 안 된 것 같아요. 누가 됐는지 모르겠어요.
예, 이번에 한 분밖에 당선이 안 되었답니다.
이 두 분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어쩜 이렇게 두 분은 운이 좋았죠? 네. 네. 두 분은 아, 내가 참 운이 좋은 행운하다.
한 사람 뽑았다고 그러는데.
네? 어쩌거나. 예.
한 사람, 그 7월 달에 수상식을 연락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.
이번엔 어디 분이 되시대요?
몰라요, 누군지.
몰라야지. 네.
근데 한 명 뽑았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런데 내용으로 보면 지금 두 분 접수하신 분들 충분한 실력이시거든요.
상당히.
그래서 자유문학에 조만간에, 예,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예, 접수를 하도록 합시다요.
심사위원이 바뀐 것 같은데
예. 예, 월간문학에 접수하신 두 분이 접수하시고서 더 부쩍, 예, 시가 좋아지셨어요. 예. 열심히 하셨지만 좀 더 일취월장 하셔가지고 정리해서 한번 자유문학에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지요. 이번에는 두 분과 송석상 쌤도 이 추천 완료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러면 좀 전에 궁금하여서 몽땅 선생님 시를 봤었는데요.
제목이 선이더라고요. 선.
예.
해담 선생님이 좀 전에 이 선을 얘기하셔서 이거 뭐 참선선이라는 의미인지 뭐 착할 선이라는 의미인지 했는데 딱 보니까 먼저 선자를 써서 예, 좀 재미있었습니다. <laughs> 식상하지 않고. 예. 우선 몽땅 선생님이 한번 낭송을 해보시죠.
영수.
네. 그거 주세요, 마이크.
아니, 그냥 해도 들리잖아.
네. 아니요, 잘 들리게.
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, 그러니까 늘 그 마음을 좀 이렇게 뭐랄까. 그냥 그렇다고 해서 유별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그게 이제 생활화 같이, 이게 무의식 중에도 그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차원의 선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먼저 자기 마음을 내가 좀 이렇게 뭐 추스린다, 뭐 다독인다, 뭐 보듬는다, 뭐 그런 차원에서 여기다 뭐 선자를 뭐 무슨 뭐 깨달았다는 그런 걸 쓰기는 조금 너무 건방진 것 같고, <laughs> 그래서 이 선이 먼저 선이 맞겠다.
네. 예. 네. 겸손의 말씀이시고.
그래서 선을 놓습니다.
네. 이제 루틴 같은 요즘에 신세대들이 얘기하는 루틴처럼 습관처럼 예, 나를 세운다는 얘기죠.
네? 예, 예. 근데 어쨌든 계속 그 자기 마음을 본인이 다독거려야지 그것도 흐트러지니까 맨날 그냥 무의식 중에 깔아놓고 있는 거예요, 그냥.
그럼요.
예.
좋습니다.
예, 그러면
네.
선, 이게 먼저 선입니다.
네.
몽땅, 새 아침, 감사하다, 단정한 머리, 오늘은 뭘 깰까?
네. 네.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.
좋아요. 시.
오늘은 뭘 깰까? 네.
예, 여기서 뭐, 예,
지루하지 않고, 네? 새롭겠죠?
몽땅 거사님 시를 보면은 짧지만 그 행간에 이야기가 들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좋은 시죠.
네.
새 아침.
이대로 좋습니다.
예?
저는 이대로 좋습니다. 예.
예를 들어 좋지. 근데 이제 제목을 내 생각에는 선 하나하고 하나를 착한 선자도 괜찮아요.
예. 그건, 예.
참선할 때 선자가 좀 부담스러우면 착한 선자도 원래 깨달음을 말하는 거예요. 두 가지 정도로 선, 선 이렇게 하면 좀 제목이 좋죠.
그러니까 뭐 아니 그 내가 뭘 깨달았다고 해서 주저리 주저리 뭐 이렇다 이렇다 하면 보면 이게 많이 그러니까 뭘 많이 알고 이렇게 뭘 깨달은 사람은 말수가 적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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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<laughs> 뭐
그렇지.
본인
이게
예.
얘기셔요.
몽땅 내려놓으니, <laughs>
내가 뭘 많이 아는 것처럼 깨달은 것처럼 막 이렇게 떠드는 사람은 그렇게 예, 뭐라 그럴까.
예. 예.
아이고 우리 두 분 선생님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. 오해하시지 마세요.
아니, 아니요, 아니, 아닙니다.
아니, 강의를 하려면 해야 돼.
예, 예.
예.
강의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.
예.
근데 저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 하는 말을 들어보면
음,
내용이 없다.
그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인지 예를 들어 수치상으로 있다고 하면 이 사람이 1이다, 2다, 3이다 이런 게 대충은 나오죠.
예. 음, 음, 음. 다 가름이 있다는 거죠.
이 사람은 어느 정도구나 뭐 그런 게.
예.
근데 이걸 뭐 깨달은 걸 어떻게 막 손에 딱 쥐게 얘기해 주기가 참 힘들잖아요.
힘드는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 살아온 얘기나 그 사람 지금 현재 얘기나 이런 얘기 쭉 들어보면 너는 그 정도구나 이런 게 이렇게 감이 딱 오죠.
음, 음. 그렇죠.
예. 그렇다고 해서 뭐 굳이 뭐 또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해줘봐야 귀에 잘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. 그 요즘 또 각자 그 자기 존재 이유 때문에 뭐 또 그런
음,
지금 저기 몽땅거산 그 시를 지금 이 선이라는 시를 보면은 금강경을 읽어보면요.
얘기 해? 예.
그 부처님이 이제 금강경을 설하시기 전에 똑같이 이렇게 이제 의발 단정을 하고, 그 다음에 탁발을 하러, 공양을 탁발하러 나가세요.
예. 네.
그러니까 그 수천의 제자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밥을 이제 탁발하러 나가시는 장면을 그냥 그대로 기록을 해요. 이게 그것이 이제 이미 깨달음을 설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지금 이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 의식이 내 몸이 한다고 하지만 깨달은 사람은 전체 의식이 지금 이 몸도 나고 전체도 나니까 이 내가 그냥 하는 일거수일투족이 다 다 깨달음이고 참선인 거예요. 그냥 그걸 그대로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고 공양을 마치시고 나서 이제 수보리하고 금강경 설법을 하시거든요. 처음에 그 대목이 이미 깨달음, 이 금강경을 다 설법을 끝마쳤다 이렇게 해석하신 분도 있어요. 그 세수하고 머리 단정하게 하고 이미 이 깨달음을 다 설했다 이거예요. 그게 다 지금 내가 눈 새아침을 맞이하는 것, 또 몸을 깨끗이 하고 머리를 단정히 하고 이게 다 깨달음의 법문이라는 거예요.
네. 그 다음에 그 가장 최근에 있는 그 시로 일단 하시게요. 네. 그러면 보니까 제 우란쌤의 고착이라는, 예, 고착. 네. 그러니까 깨달았는가 싶으면 어느 순간에 그 업력에 의한 그걸 보게 되는 거죠. 예. 왜 모든 사람이 그러한 것 같아요. 예. 그 간극이 어떻게 되느냐고 또 그 전잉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지, 예, 모든 사람이 그러하다. 그래서 일어나서 다시 갈 수 있으니 그 또한 괜찮다. <laughs> 예. 예. 그래서 저희 우란쌤이 한번 낭송해 보시죠. 예.
예. 고착, 우울한.
네. 네.
하루가 가고 가고 바쁘다 바빠. 몸 따로 마음 따로.
이렇게 하루의 일상을 표현하다 보니까, 아, 내가 어떤, 그러니까 좀 더 자유로운 그러한 생활이 아니라,
정신없는 생활.
네.
정신 빠진 생활.
그게 이제 그 고정관념으로 고착되어 있다.
네.
이제 모든 중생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걸 고발하고 싶은 거예요.
네. 법눈을 돌리고 있는 거야.
이 시는
다람쥐 쳇바퀴를 돌리고 있는 거야.
집착 뭐 이런 거 말고 고착화돼 있잖아요. 고착화돼 있다. 습이 완전히 고착화돼 있다라고 하셔서 고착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.
모두 다 그러고 살고 있다.
예.
다른 쌤들 혹여 이 시를 보면서 좀 한수
그 건조하죠.
건조.
건조하다고.
건조한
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?
상관없어요.
아니, 혈액형도 애기형? 아까 그 해가지고 시까지 건조하게 해서 기름을 좀 치세요.
똘끼가 있으셔? 그러면 우리
알겠어요.
말랑말랑 촉촉한 우리 몽땅 선생님께서
여기도 하루가 가고 가고보다는 하루해 이렇게 끊어버리세요.
네. 하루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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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예, 예.
그러면 이제 좀 건조해지는 것도 해가 등장으로 인해서 좀 덜 건조해지죠.
가능한 한 조사나 이런 게 있으면 <laughs> 접속사나 조사 이런 게 있으면 어떤 문학적인 글하고는 조금
그죠? 그 민주시는 한 글자가 의미가 있다.
글씨가 너무 한 글자가 길어가지고.
거리를 자꾸 멀리 가요.
그렇지?
네.
하루해.
하루해.
가고 가고.
하루에.
그러면 시의 공간이 이제 확 커져버리는 거야.
예.
이거 하루가 보다도.
바쁘다 바빠.
그거 하나만 좀 수정을 하면 좋겠다.
몸 따로, 맘 따로. 네. 그러면 하나가 아닐 테죠? 몸 따로 맘 따로면. <laughs> 네.
그거 하나만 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시는 서정성이 좀 항상 지금 몽땅님 말씀하신 대로 시는 인간의 감성을
네.
자극.
이게 좀 움직이게 해줘야 되니까.
울리는
그래서 그 시적 감성이라는 게 지금 그 표현이 됐을 때 건조하지 않다 이거죠.
건조해.
<laughs> 오늘 비판 많이 하시네.
하루해로 고쳐보세요.
근데 그게 오란 쌤의 또 개성 아니겠어요?
아, 그 맛이,
그죠?
네, 그게 맛인데.
네.
아니 그러니까 조금 기름만 좀 치면은 더 맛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조금 참고를 직접 하셔서. 네.
그러니까 이렇게 직설적으로 표현 안 해도 이 바쁘다는 표현도 뭐 예를 들어서 뭐 허리띠 질끈 뭐 이런 식으로.
어떻게? 허리띠 질끈.
가고 가고.
막 급하면 허리띠를 막 이렇게 질끈 자꾸도 막 뛰어가잖아.
그렇게 해도 되고.
근데 그런 식으로 표현해도 된다.
하루에 하고 허리띠 질끈.
그렇지. 그것도 아주, 아주 좋죠. 그게 이제 비유거든요. 비유.
그러네요.
그 상징성 비유.
예, 예.
그렇게
그러면 허리끈 질끈 하면은 벌써 바쁜 줄 알지, 그것도.
그렇게.
네.
알겠어요.
상당히 적나라한 예, <laughs> 한수 말씀
좋아요.
아, 그래도
주셨는데
허리띠 질끈.
최종 정리는 작가 본인이 하시는 거잖아요.
그럼요.
예.
그래서 최종 정리 숙고하시고 정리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형식 요청 드린 대로 형식 갖춰가지고 그 심봉사 눈뜨기에 올려주세요.
좋아요. 그런 건
그분들도 좀 맛 좀 보게요. 예. 그러면 유튜브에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갔나요?
아니.
아, 네. 생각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단원쌤님, 민조씨 제목을 허물 벗기로 해놓으셨네요.
아, 그건 탈피라고 하려고 하다. 요즘 모과나무가 좀 크면은
마이크 드리세요.
잘 들릴걸요?
네. 예, 옆이라 좀 잘 들리긴 할 건데.
모과나무가 요즘 이렇게 굵은 것들은 껍질을 지금 다 벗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탈피라고 할까 하다가 뭐 건방진 것 같고.
탈피.
모과 탈피 이렇게 하면 어떨까?
뭐가
그것도 괜찮은데? 뭐가 탈피?
허물벗기 하면 꼭 그거 같잖아요. 긴 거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니면 그냥 모과나무라고 해도 괜찮아요.
음.
아, 근데 이제 여기
아,
아니, 허물 벗기도 괜찮아요.
일단 한번
응, 허물벗기도 괜찮았어요, 처음에는.
낭송을 한번 해보셔요. 그 다음에 혼수 들읍시다.
아, 이게 진짜 일기 쓰는 것 같고 이거 진짜
아, 괜찮습니다.
아유, 좀
부끄러워요.
예.
당당하고.
허물벗기, 단헌, 옷고름 풀었더니 우윳빛 속살, 까고 벗긴 양파.
네.
근데 이제 여기 설명을, 아, 이 우윳빛 속살을 치마도 훌렁 뭐 이렇게
이렇게 했어요?
불러.
어머, 예.
생각을 하다가 너무 리얼한 것 같아가지고.
예, 예, 좀.
너무 심하잖아.
<laughs> 예.
까고 벗긴 모과 그러면 어떨까?
까고 벗긴, 아,
<laughs>
뭐가.
뭐가?
양파보다.
까고 벗긴?
양파는 너무 저기 딱 좋네.
아니면 까고 벗는 모과.
뭐가? 까고 벗는 뭐가? 뭐가가 까고
껍질 벗는 모과 이런 게 좋겠다.
차라리 껍질 벗는 뭐가?
어? 껍질 벗는 모과.
네, 그대로 좋네.
네.
예.
껍질 벗는 모과. 그렇게 고치면 좋아요.
껍질 벗는 모과.
그리고 허물벗기라는 제목은 어때요? 허물벗기?
뱀 같잖아요.
이게 탈피 이렇게 봤더니
아, 근데 탈피가 좀 건조할 수도 있네.
검색을 해봤더니 뭐 그 파충류들, 아, 양서류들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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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, 예.
게라든지 앉아 갑각류네 이게 한 번씩 벗거든요.
네.
그것도 그렇고 나무 껍질 요즘 막 모과나무가 굵은 것들은 막 껍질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서 벗어져요.
네. 네.
그 육조는 한 행을 떼고 껍질 벗는 모과 이렇게 하면 딱 떨어질 것 같아요.
네.
좋아요. 그렇게.
네, 우리 그 단원 선생님 확실히 되게 그 이 시각이 섬세해.
아, 근데 이 서정성이 일도 없잖아요.
<laughs> 그리고
어떻게 보면은 저 아유.
아니, 되게 서정적이죠.
아니, 근데 탄력 붙으면 잘 쓸 거예요.
네,
근데 잘 쓰시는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네. 우리
우라님도 그냥 그대로 개성을 살려요.
네.
우라님.
단원 선생님도
우라님은 그쪽으로 특화를 시키라고.
저기 심눈본 네, 다 올려주세요.
공부하면서.
세 분 다.
하루가 가고 가고 이렇게 문장을 행만 바꾸지 말고 끊으라고. 하루에 낱말을 끊고 가고 가고 이렇게.
아, 예.
아까 저기 아침에 뭐 눈을 뜨고 뭐 아침에 눈을 뜨 새 아침 눈을 뜨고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문장을 끊었잖아.
예, 예, 예. 알겠어요.
그 각각 열심히 쓰시는 것이 본인을 위하는 일이기도 하고 다른 분께도 도움되는 일인 것 같아요. 네. 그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해주실 것을 바라면서 오늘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